안녕하세요. 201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 강좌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파워디렉터 두 번째 강좌이고 저는 네이버 아이디 월드엑시스입니다. 여러분들 지난 강좌를 통해서 파워디렉터 trial 버전 모두 설치하셨죠? 오늘은 이 프로그램의 전체적인 구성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컴퓨터에서 파워디렉터를 각자 실행해 주시고요. 자, 저도 이 위치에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dialog box가 열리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 경우에 다른 것들은 그냥 그대로 두시고요. 다 그대로 두시고, 자, 왼쪽 아래편에 보시면 최대 기능 편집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프로그램이 실행이 됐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은 맨 처음 이 부분을 좀 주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보시면 4개의 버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는 것처럼 파워디렉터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이 파워디렉터에서는 편집뿐만이 아니라 이 편집과 관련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세 가지 종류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워디렉터로 할 수 있는 작업은 모두 총 4가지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이 4가지의 작업은 여기 보시는 이 4개의 버튼들의 각각 한 가지 종류씩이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편집 버튼 쪽을 보시면 현재 파랗게 하이라이트가 되어 있죠. 이것은 현재 이 4개의 작업 모드들 중에서 편집 모드가 선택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파워디렉터가 실행이 되면 초기 상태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편집 모드에서 시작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파워디렉터는 자, 여기에 있는 캡처 프로그램, 이 편집 프로그램, 제작 프로그램, 디스크 만들기 프로그램, 이와 같은 그 서로 다른 네 가지의 프로그램을 한 곳에 묶어 놓은 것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네 개의 버튼이 위치한 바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앞으로 강좌를 진행하면서 저는 작업 모드 표시줄이라고 부를 텐데 여러분들도 이 명칭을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작업 모드 표시줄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제 이들 넷 중에서 먼저 캡처, 그리고 제작, 디스크 만들기 이 세 가지 모드를 간단하게 둘러보고 그 다음으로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이 편집 모드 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캡처 작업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캡처 모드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조금 전까지 보셨던 편집 모드와 그 화면의 구성이 달라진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고자 하는 작업의 종류가 달라졌기 때문에 작업 화면도 거기에 맞춰서 달라진 겁니다. 캡처 모드로 오셨으면 이 왼쪽 상단 부분을 한번 봐주세요. 여기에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8개의 버튼이 놓여져 있습니다. 각 버튼을 보시면 캠코더나 텔레비전, 웹캠, 또 마이크 이렇게 어떤 특정한 장치 또는 장비를 상징하는 아이콘으로 버튼이 표현되어 있는데, 여기 표시된 8개의 장치들 중에서 컴퓨터에 연결되어 있는 장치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밝은 회색으로 활성화되고요. 연결되어 있지 않은 장치는 자, 이쪽에 캠코더 있죠. 자, 이렇게 캠코더처럼 어두운 회색으로 비활성화되어 있어서 사용할 수가 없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버튼들 중에 하나를 클릭하시면 그 버튼에 해당하는 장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파워디렉터를 통해 캡처를 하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강좌를 녹화하고 있는 컴퓨터에서는 TV 방송 신호를 받아서 컴퓨터로 TV를 볼 수 있게 해주는 TV 수신카드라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디지털 TV 신호에서 캡처라고 하는 이 버튼이 활성되어 있는데, 자, 제가 이 버튼을 이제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미래건축에 입사하게 됐어.
볼륨을 좀 줄이고요.
확실한 거야?
보시는 것처럼 컴퓨터에서 지금 TV가 나오고 있죠. 자, 이때 요 아래편을 보시면 녹화라고 하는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녹화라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지금 진행 중인 이 TV 방송의 내용이 동영상의 형태로 내 컴퓨터로 저장이 됩니다. 저장되는 위치는 자, 이쪽 편을 보시면 여기에 지정되어 있는 경로 그 위치에 그 동영상이 저장이 되는데, 이 위치를 만약 바꾸고 싶을 때에는 왼편에 폴더 변경 버튼이라는 이 버튼이 있으니까 이것을 클릭해서 다른 경로를 또 지정을 해 줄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자, 이쪽에 8개 열거된 또 다른 그런 장치들 있죠. 이런 다른 장치들을 이용할 때에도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그렇게 녹화 버튼을 원하시는 경로를 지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비슷한 방법을 통해 캡처를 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캡처해서 컴퓨터에 저장된 동영상이나 사운드 파일 같은 것들, 이런 어떤 재료들은 앞으로 우리가 영상 편집에서 재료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조금 전에 보신 이것이 캡처 모드에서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작업입니다.
그 다음으로 제작 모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작 모드로 가려고 해서 지금 봤더니 제작 버튼이 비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 편집 모드로 잠깐 좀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제작 버튼이 현재 비활성화되어 있는 이유는 제가 지금 편집 작업을 아무것도 진행해 놓은 것이 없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제작할 것도 없어서 그래서 지금 버튼이 비활성화된 겁니다. 자, 이 편집 모드에서 아무거나 하나 마우스 클릭해서 왼쪽 버튼을 누르신 상태에서 쭉 드래그해서 자, 이 정도에 대충 한번 던져 넣어 보세요. 이렇게 하시면 자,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부분을 타임라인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뭔가 변화가 생겨서 이제 편집이 진행되었다고 보기 때문에 파워디렉터에서 이렇게 제작 버튼이 활성화가 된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 제작 버튼 이제 클릭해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역시 이렇게 화면 구성이 달라졌습니다. 이 제작 모드에서는 우리가 편집 모드에서 편집한 내용 그대로 실제 결과물인 동영상을 만드는 곳입니다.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편집 모드에서 하는 작업은 건축의 비유를 하자면 건물 자체를 짓는 것이 아니라 이 건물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정보를 담은 일종의 설계도를 만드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결과물 자체를 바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위한 설계도를 만드는 것입니다. 요리의 비유를 하자면 레시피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편집 모드에서 만든 그 설계도대로 거기서 지시한 대로 실제 결과물인 우리가 원하는 동영상을 최종적으로 만들어내는 곳, 그것이 이 제작 모드에서 하는 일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작 모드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하고요. 자, 다음 여기 디스크 만들기 모드 있죠? 이 버튼을 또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 디스크 만들기 모드에 대해서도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구입해 보실 수 있는 영화 DVD 그런 게 있죠. 자, 그 안에 보시면 메뉴가 있고 챕터가 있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서 탐색하기 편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디스크 만들기에서는 그런 DVD, 영화 DVD 디스크처럼 그렇게 메뉴와 챕터를 포함한 그런 DVD 디스크를 만들고 굽는 그런 작업을 하는 곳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캡처, 제작, 디스크 만들기라고 하는 세 개의 작업 모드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제 파워디렉터에서 가장 중요하고 또 본연의 기능이라고 할 수 있는 편집 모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편집 모드로 오셔서 버튼 클릭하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맨 처음에 보셨던 바로 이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편집 모드에서는 알고 계시는 것처럼 그 실제 영상 편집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영상 편집 모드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그렇다면 과연 이 영상 편집을 한다는 게 어떤 일을 하는 건가 라는 점을 간단하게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편집을 한다는 것은 이런 겁니다. 자, 사진이나 동영상, 효과음, 또 BGM, background music이죠. 이런 BGM 같은 것들을 포함한 여러 가지 다양한 재료를 우리가 필요로 하는 부분만큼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다듬어서 이것들을 시간의 흐름에 맞춰서 쭉 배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릿속에 좀 이미지가 그려지시죠? 앞서 설명드린 캡처나 제작, 디스크 만들기, 이런 작업 모드 보시면 각각 그 작업에 맞도록 화면이 구성되어 있었죠. 자, 마찬가지로 편집 모드는 그러한 편집 작업에 맞도록 이렇게 또 화면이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편집 모드가 과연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 건지 이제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편집 모드 화면은 크게 5가지 영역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화면에 표시되고 있는 바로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은 룸 영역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방이라는 뜻의 영어 명사 룸 있죠? 그 룸을 의미합니다. 다음 그 오른편에 자, 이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곳은 미리 보기 영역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로 화면 하단에 이렇게 널찍하게 자리 잡은 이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은 타임라인 또는 시간 표시 막대라고 부릅니다. 다음 네 번째는 이곳입니다. 자, 이곳은 기능 단추 표시줄 또는 기능 표시줄이라고 부릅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다섯 번째는 이곳인데요. 자, 이곳은 매직 툴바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5가지 영역의 명칭은 앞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암기를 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이 각각의 영역 하나하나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 또 간략하게 한 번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자, 이쪽에 있는 미리 보기 영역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편집 중에 사용되는 재료인 사진이나 동영상, 사운드 파일, 그리고 여러분들이 편집 중에 있는 그 화면을 플레이해서 이것이 어떻게 보이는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는 재생이나 정지 등을 포함한 그 여러 가지 컨트롤 버튼들과 옵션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앞으로 이후에 다루어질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왼편에 있는 여기 룸 영역입니다. 제가 앞서 영상 편집이 어떤 일을 하는 건지 말씀을 드렸었죠. 다시 한번 반복을 해보겠습니다. 영상 편집이란 사진이나 동영상, 효과음이나 BGM 등을 포함한 이 다양한 재료를 우리가 필요로 하는 부분만큼 적당한 길이로 자르고 다듬어서 시간의 흐름에 맞춰 배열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는 룸 영역은 그런 영상 편집에 사용되는 재료들을 모아두는 공간입니다. 일종의 창고와 비슷한 개념인데 이렇게 재료를 모아두는 공간이라는 뜻에서 아마 룸이라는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이 룸 영역의 왼편을 보시면 이렇게 세로로 10개의 버튼이 배열이 되어 있고요. 각 버튼들마다 각각 독립적인 하나의 룸을 구성하고 있는데 이 각 룸들마다 서로 다른 성격의 재료들을 모아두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익숙해지면 이 아이콘만 봐도 어떤 룸인지 구별하실 수 있겠지만 아직 숙달되지 않은 분들은 자, 이렇게 룸 버튼 위로 마우스 포인터를 올리시면 지금 미디어 룸이라는 이름의 그 풍선 도움말이 보였죠? 이렇게 풍선 도움말로 룸의 이름이 표시되고 있으니까 익숙해지시기 전까지는 이것을 이용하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10개의 룸들을 간단하게 한 번씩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맨 위에 열려있는 지금 이 룸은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미디어 룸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영상 편집을 하실 때 그 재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사진이나 동영상, 음악, 그 외에 파워디렉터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칼라보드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를테면 한번 구경해 보세요. 자, 이런 것들, 그리고 또 파워디렉터에서 제공하고 있는 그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백그라운드 이미지 소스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이 미디어 룸에 지금 놓여 있습니다. 자, 미디어 룸에 이런 것들이 모여 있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 영상 편집 작업을 하실 때에 여러분의 영상에서 이런 것들을 갖다 쓰시면 되고, 또 여기에 기본으로 제공되어 있는 거 말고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면서 사용하실 여러분들의 재료가 있겠죠. 그런 재료들도 여기에 추가해서 놓고 필요하실 때마다 불러 쓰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미디어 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자, 다음으로 미디어 룸의 아래쪽에 보시면 효과룸이 있습니다. 효과룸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이 효과룸은 여러분들이 작업하시는 영상에 어떤 화면 효과를 주고 싶으실 때 그때 사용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화면 효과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자, 여기 오른편 미리 보기 창을 보시면 바람개비가 지금 하나 돌아가고 있죠. 자, 이 화면에 예를 들어서 자, 이 그 효과룸에 있는 효과들 중에 하나를 제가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효과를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물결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미리 보기 화면에서 지금 돌아가는 바람개비, 예, 지금 보이시죠? 이 샘플 영상에 물결 효과를 적용했을 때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물결 효과 클릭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화면 위로 물방울이 떨어져서 파문이 이는 그런 것 같은 효과가 나타나는 거 지금 보이시죠? 이와 같은 화면 효과들이 모여 있는 곳이 바로 이 효과룸입니다. 자, 여러분들 시간 나실 때 효과룸에 들어오셔서 여기에 어떤 효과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클릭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효과룸 아래에 보시면은 PIP 개체룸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거 버튼 클릭해 주시고요. 자, 여기에 이름은 PIP 개체룸이라고 하는데요. 이 PIP는 Picture in Picture의 약자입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작업하는 영상 위에 얹어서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모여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대화상자 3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파워디렉터에도 지금 있죠. 자, 요거 한번 클릭해 보세요. 자, 보시면 파란색 구름 모양의 말풍선이 있죠. 그리고 여기 지금 배경을 보시면은 체크무늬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체크무늬가 지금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실제로는 투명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편집하고 있는 영상에 이 그림을 탁 얹으면 이 배경은 투명하니까 거기에 우리가 편집하는 영상이 보이고 그 위로 말풍선이 얹혀져 있는 그런 효과, 그런 모습이 연출이 되겠죠. 자, 여러분들의 영상에 이런 것들을 올려놓아서 재미있는 연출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 또는 오브젝트, 여기서는 개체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런 개체들을 모아놓는 곳, 그곳이 바로 이 PIP 개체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자, 개체룸 아래쪽에 입자룸이 있습니다. 입자룸 버튼 클릭하시고요. 입자룸이라고 했을 때 입자는 조금 전문 용어로는 이 그래픽 쪽에서는 파티클이라고도 부릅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화면 위에서 단풍잎이 지금 아래로 쏟아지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죠. 이런 화면상에 무언가를 뿌려주는 그런 효과를 구현하고 싶으실 때에는 입자룸에 오셔서 여기에 있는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는 단풍잎이 내려오고 있지만, 자, 효과 A라는 게 있죠. 여기 이거 클릭해 보면 이번에는 화면에 별이 쏟아지고 있네요. 자, 이런 것들 외에 이 두 가지 외에도 입자룸에 오셔서 다양한 옵션 같은 것들을 설정을 해 주시면 이 별이나 단풍잎뿐만이 아니라 뭐 농구공이나 또는 뭐 폭탄이나 이런 것들을 화면에 뿌리는 효과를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이 떨어지는 모양 같은 것들도 옵션 조정을 통해서 다른 어떤 움직임을 구현해 볼 수 있는 그런 것들, 이 입자와 관련된 그런 어떤 기능들이 모여 있는 곳, 이곳이 이제 입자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입자룸 아래쪽에 계속해서 타이틀룸이 있죠. 이 타이틀룸으로 한번 와보겠습니다. 타이틀룸으로 오셔서 여기 클로버 04라고 있네요. 자, 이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미리 보기 화면 지금 보고 계시죠? 자, 타이틀룸에서는 여기 지금 샘플 영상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영상의 엔드 크레딧과 같은 그 디자인된 타이틀 자막을 넣고 싶을 때 그때 이용하실 수 있는 기능들이 바로 이 타이틀 룸에 모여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타이틀 룸 아래에 있는 전환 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전환 룸이라는 것은요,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을 하게 되면 한 화면에서 다른 화면으로 바뀌는 그런 지점을 이제 아마 만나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 영상 안에서 한 화면이 다른 화면으로 바뀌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그 편집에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는데, 이렇게 화면이 전환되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적용하실 수 있는 다양한 화면 전환 효과가 모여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미리 보기 창에서 보이는 이것은 자, 그랜드 열기라고 하는 이 지금 전환 효과가 적용이 된 건데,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A라는 장면에서 창문이 열리는 효과를 통해서 B라는 화면으로 전환이 되는, 자, 이런 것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아까 그 효과룸처럼 여기 전환룸에도 다양한 전환 효과들이 지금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이쪽도 여러분이 나중에 시간이 나실 때 하나하나 클릭을 해서 어떤 화면 전환 효과들이 여기에 지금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구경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으로 자, 여기에 그 아래 오디오 믹싱 룸이라고 있죠. 자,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곳 오디오 믹싱 룸에서는 편집에 사용 중인 다양한 오디오 트랙들을 이 한자리에 모아서 비교하면서 음량을 조절하거나 또는 fade in, fade out 같은 그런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곳입니다. 자, 조금 전에 오디오 트랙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트랙에 대해서는 잠시 후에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그 아래로는 음성 해설 기록 작업 룸이라는 조금 긴 이름의 룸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여러분의 영상에 나레이션을 넣고 싶을 때에 편집된 영상을 눈으로 보면서 나레이션을 녹음해 넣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나레이션을 녹음하고 싶으실 때에는 이곳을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 아래 아홉 번째는 챕터 룸입니다. 이 챕터 룸에서는 여러분들이 영화 DVD 등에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챕터와 관련된 기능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 이 10번째는 자막룸입니다. 이 자막룸은 여러분들이 외국 영화를 보실 때 나오는 번역 자막 또는 캡션 같은 그런 종류의 자막을 여러분들의 영상에 추가하고 싶으실 때 이용하는 곳입니다. 이상으로 10개의 룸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내용이 좀 많다 보니 제가 이쯤에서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4개의 작업 모드 중 편집 모드를 보고 계시고 이 편집 모드 화면 중에서 룸 영역에 대해서 배우셨습니다. 다음은 이 편집 모드의 세 번째 영역인 이 타임라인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곳이 타임라인인데요. 다른 이름으로 또 시간 표시 막대라고도 부릅니다. 실질적으로 또 본격적으로 영상 편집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윗부분에는 지금 가로로 길게 시간축이 배치되어 있는데 이것은 시간축 또는 시간 표시 눈금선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왼쪽 세로로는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번호와 아이콘으로 구분된 구간들이 있는데 이 각각을 우리는 트랙이라고 부릅니다. 이 트랙들은 종류에 따라서 어떤 트랙에는 자, 영상을, 어떤 트랙에는 영상을, 또 어떤 트랙에는 음악을 넣도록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 각각 용도가 모두 다릅니다. 제가 앞서 영상 편집이란 여러 가지 재료를 시간의 흐름에 맞춰 배열하는 작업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시간의 흐름에 맞춰서 재료들을 배열하는 그 작업이 바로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타임라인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어서 네 번째는 타임라인 바로 위에 놓여있는 이 가로로 길게 놓여있는 이 줄입니다. 이곳은 기능 단추 표시줄 또는 기능 표시줄이라고 부릅니다. 타임라인에 편집 재료를 올려놓았을 때 이 재료에 대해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이 기능 단추 표시줄에 나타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렇게 그 기능 단추 표시줄이 비어 있지만 앞서 제가 하나 올려놨던 이거 있죠? 자, 이걸 제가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이것을 제가 클릭해서 선택하게 되면 기능 단추 표시줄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클릭하겠습니다.
자, 보셨죠? 자, 이 클립을 선택했을 때 이 클립에 대해 제가 수행할 수 있는 기능들, 그 기능들이 앞서 말씀드린 이 기능 단추 표시줄에 열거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로 타임라인의 왼편에 이렇게 세로로 작게 차지하고 있는 이 공간, 이 부분을 매직 툴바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하는 역할은 조금 전에 보신 기능 단추 표시줄과 거의 유사한데 사용할 수 있는 그 기능의 종류와 성격이 이 기능 단추 표시줄과는 좀 차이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파워디렉터의 전체적인 구성을 한번 간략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강좌에서는 이 파워디렉터의 전체적인 구성에 대해서 그냥 쭉 이해하시면서 보면 되고요. 그 중에서 이제 편집 모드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각 부분의 명칭은 가급적 오늘 이후부터 좀 암기를 해 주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파워디렉터를 다루면서 하나씩 그 기능을 여러분들과 함께 그 시연을 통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워디렉터 그 두 번째 수업 들으시느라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항상 행복하시고요. 저는 또 다음 수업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